냥코대전쟁 이제 우주편 이 장에 좀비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된 것 같은데, 좀비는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애들은 아니라고 생각은 되거든요. 좀킬만 몇 개 있으면 뭐 이게 어렵나 싶은 그런 애들인데, 보자. 좀킬 음... 다 두루두루 필요한 애들이지만 좀킬에는 악사지. 어느 스테이지를 해볼 거냐면 좀비 습격 중인 데가 데스스턴. 그 좀비는 예전에 좀 처음 나왔을 땐 좀 무서운 존재였죠. 막 쑥 들어가고 쑥 나오고 막 뒤통수를 치는 그런 애들이라서 좀 겁이 나는 애들이었는데, 지금 와서야 뭐 얘네가 뭐 센가? 이 정도 느낌? 아, 안 세잖아. 꽝. 에일리언 위주다. 이 좀비는 그냥 구색이었네요. 실제로는 저런 애들이 나와서 이제 좀 어? 출격 제한이 있었어요? 출격 제한이 있었어? 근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. 이게 좀 어렵게 만들 수가 있는 스테이지가 아니에요, 기본적으로. 막 별 열 개짜리 이렇게 되면 안 되는 스테이지거든요. 쉬울 거예요, 이거는 전부 다. 뭐 긴장감이라고는 없잖아. 출격 제한이 조금 신경을 못 썼던 부분인데 스테이지마다 출격 제한이 조금씩 걸리겠네요, 보니까. 수고하셨습니다.